자, 그럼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주제 또 한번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 이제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 야, 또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야? 아, 이, 이 제목 내가 달지 말라 했을 텐데. <laughs> 뭘 자꾸 미리 봐.
뭘 자꾸 그때, 그때 돼서 봐.
<laughs> 미리. <laughs> 엘지가 장단 십사 안타를 터뜨렸고요. 김현수 선수는 결승타를 포함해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으로 또 활약을 해줬습니다.
음.
어제 경기 일 회 때 또 사고가 있었죠. 이제 추신수 선수와 박동원 선수가 충돌하는 모습이 조금 있었는데 이게 일 회부터 정말 뜨거운 신경전이 어, 있었습니다.
음.
부상으로 인한 트라우마로 인한 충돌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닝 종료 후에 추신수 선수 그리고 이제 박동원 선수가 또 오해를 푸는 모습이 좀 나왔어요.
음.
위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게 이거 아무것도 아니냐고 왜들 그래?
음.
뭔가 약간 그, 어, 방송사에 좀 재미있는 그림을 <laughs> 전달하기 위해서 얘들이 일어나.
음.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진짜. 어, 경기 도중에 바로 오해를 풀었다고 하는 거는 더 아무것도 아닌 거야.
음, 음.
아무것도 아닌 거야, 정말로. 그래서 너무 그렇게, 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도 없고. 음, 그래서 저 왜, 왜들 저러지? 왜, 왜 저렇게 그 경기 진행을 이렇게 둘이서 방해를 해?
음.
난 막 이러면서 봤거든요. 어제는. 아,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음.
그런 거는.
그래, 이게 추신수 선수가 약간 좀, 좀, 어, 격해진 모습이 좀 있었다라는 거 지금 채팅창에서도 또 말씀을 해주셨고, 이게 이지강 선수에게 또 욱한 모습이 또 별로 조기, 보기 좋지는 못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이게 발목 다쳤어가지고 예민했던 것도 분명히 있었겠습니다만, 다행히도 이제 이닝 끝나고 나서 또 박동원 선수가 또 오해를 풀었으니까, 이게 아, 일부러 던진 거 아니에요, 뭐 선배님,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겠죠.
음. 그럼, 그럼 몸에 맞는 볼로 화내고 승질내고 했으면은 최정은 지금 이 세상에 없어야 돼.
그죠? 아, 그치. 너무 승질 많이 냈을 것 같은데, 그죠? 네.
어, 삼백 몇 개를 맞은 애도 지금 뭐 최고의 선수로 지금 활약하고 있는데, 어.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 엘지 팬인데 부상 부위라 또 이해는 합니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어제 경기 그러면 이제 경기 팔 회 이제 대역전극 한번 좀 얘기를 해봐야 되겠죠. 어제 경기 엘지가 사 대 육으로 열세에 빠져있는 상황이었는데, 박해민 선수의 또 선두타자 이 루타, 그리고 이제 신민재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 홍창기 일 타점 삼 루타, 김현수 선수의 적시타까지 칠 대 육 단숨에 경기를 확 뒤집어 버렸습니다. 확실히 LG 트윈스가 타선의 집중력, 응집력, 타선의 힘, 이런 것들이 시즌 초반부터 계속 쭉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잘 되는 팀 보면은, 아, 선수들의 활약이 기대하지, 좀 덜 기대했던 선수들도 선수가 돼가고 있어.
음. 음.
나는 이제 신민재 선수가 가장 눈에 띄잖아.
그쵸, 그쵸.
사실은, 어, 거의 뭐 한 팔 회, 구 회? 그러니까 뭐 속된 말로 이제 선수들끼리도 저 민재는 한 아홉 시에 출근해도 된대.
음. <laughs> 왜요?
밤 아홉 시.
왜요?
왜냐면 KBO 리그 항상 경기 뭐 한 아홉 시 되면은 뭐 한 육 회, 칠 회 정도밖에 안 되잖아.
늦게 하니까? 예, 예.
어, 질질 끄는 거 뭐 다 하니까. 그럼 이제 뭐 주로 이제 아주 중요한 순간에 신민재 딱 대주자 나가다. 팔 회나 구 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뜻인 거야.
아.
어, 그 정도로, 어, 뭐 굉장히 그 중요한 순간에 이 신민재 선수가 필요한 그런 선수인데 이제 내가 볼 때는 서건창보다도 훨씬 잘, 정주현보다도 더 낫지.
음. 아, 그렇죠.
어, 신민재는 이제는 뭐 제일 뭐 베스트인 것 같은데 뭐.
그래, 어제 데뷔 첫 삼 안타 경기를 만들어냈는데 그동안 이제 LG 트윈스가 이 루 자리 때문에 항상 좀 고민을 하지 않았습니까?
음.
물론 이제 시범 경기 때 서건창 선수가 또 이제 고감도 타격감 보여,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아, 이제 그래도 좀 이제, 어, 반등을 하는 건가 생각을 했는데 시즌 들어가니까 또 좀 약간 실망스러운 모습이었고, 이제 그러면 이제 신민재 선수가 좀 아무래도 이 루를 좀 찾을 수 있을까요, 위원님?
음, 음. 음, 음. 근데 보면은 어, 좋은 선수를 계속 기용하는 것도 있지만 주, 좋을 때 좀 휴식을 주는 그 사실 염경엽 감독의 운영 방식은 우리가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보면은.
음.
어, 예. 그거는 또 무슨 뜻이냐? 그만큼 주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선수들이 풍부하다는 뜻도 되겠지.
아, 그렇죠. 네.
그죠? 그러니까 어, 감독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런 좋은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는 거는 정말 엄청난 복인 거지.
어, 대단하죠.
음.
그쵸. 윤두키님께서 김민성 선수랑 이제 신민재로 가면 충분하다고 본다. 이 루 이제 얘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름이 나오는 뭐 정주현 선수, 뭐 이제 서건창 선수 조금 아쉽다 이렇게 얘기를 어쨌든 저희가 해드렸잖아요. 그랬더니 이현우님께서 송찬의에게도 기회를 주었으면 염감독 계속 이름이 나와요.
아,
이 야수들 중에서도 아직도 기회를 못 받아서 혹은 아, 이 선수 좀만 써봤으면 좋겠어요 하는 선수들이 계속 나온다라는 게 LG 타선 그리고 이제 depth, 야수 depth가 그만큼 두텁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송찬의, 아, 진짜 내가 잊고 있었다.
음,
송찬의도 진짜 아까운데.
그쵸, 그쵸.
어, 이주형도 있고, 어, 아, 나는 송찬의 선수는, 어, 뭐, 만약에 에스에스지 같은 그런 그 좀 약간, 어, 좀 타자 친화적인 구장?
야, 이주형 선수도 있고. 음, 음.
어, 이런 팀에 만약에 가게 된다면은 내가 볼 때는 열다섯 개, 스무 개는 쉽게 때려낼 수 있어, 홈런.
아, 그쵸, 그쵸.
어, 정말로. 그 정도로 타격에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 이거 워낙 depth가 두텁다 보니까 지금 기회를 전혀 못 받고 있잖아.
음. 아, 그쵸. 그리고 지금 플로터님 말씀처럼 지금 잘하고 있는데 라인업 바꾸는 것도 부담이다.
음.
잘 나가고 있는 팀은 조금 라인업에 부진한 선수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선수와 함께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웬만치 부진하지 않으면은 진짜 이제 벤치에 있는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 올리기 그만큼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선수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가 나온다라는 게 LG 트윈스의 또 저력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그렇죠. 음. 우리가 또 그 약간, 어, 좀 재미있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 depth를 얘기를 해서 이제 얘기가 나온 건데, 예전에 에스케이가 그 십구 연승 아시아 신기록 이거 할 때 보면은, 어, 제가 그 당시에는, 어, 에스케이에서 뛰지는 않았지만 이제 선수들이 얘기를 해주죠.
음. 네.
우리가 경기 전에 오 분 전에 보면은 그 더그아웃 앞에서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하나 둘 셋 하!
아, 여전하. 음.
이거 이 화이팅을 하잖아.
음, 음, 음.
이거 선수 한 명이 해. 근데 그날 만약에 어, 도상현이 했어.
음.
하나, 둘, 셋, 하! 한마디 하고 했어. 이겨.
음.
그럼 다음 날도 해야 돼. 이겨서.
아, 계속 이어가야 된다.
어, 근데 얘는 근데 엔트리에 있는데 시합을 못 나가.
예. 아, 그럼 어떡해.
근데 십구 연승을 해. 그럼 엔트리에서 말소를 안 시켜.
아,
계속 가는 거야. 왜냐면 얘가 가지고 있는 그 기운 때문에 어, 계속 가는 거야.
징크스가 있으니까. 아, 신기하다.
그거를 이제 나중에는 한 칠 연승, 팔 연승 하잖아. 근데 얘는 이 친구는 완전 그냥 이 군하고 일 군하고 너무 왔다 갔다 하는 친구야.
아, 진짜.
그러면은 주장이나 이런 사람이 코치한테 얘기를 해.
예.
감독님한테. 어, 지금 여, 연승의 기운은 상현이부터 시작이다. 할 때마다 지금 계속 이깁니다.
이 진짜 승리요정이고 진짜 응원단장이네요.
음. 이게 진짜 그렇다니까요. 이게 실제로 이게 정말 그럴 수밖에 없어.
어. 그런 게 있구나.
당연하지.
아, 어쨌든 LG 트윈스가 지금 어제 승리로 최근 사 연승을 달리게 됐고요. 에스에스지와는 일 점 오 경기 차로 이제 벌어졌습니다. 드디어 이제 독주 찬스인지, 이게 사실 지난해에도 에스에스지와 또 엘지가 정말 이제 선두 일 위를 놓고 계속 경쟁을 했을 때 이 팀도 이기는데 저 팀도 이겨.
음흠. 음흠.
저 팀이 지면 우리도 져.
음.
이래가지고 계속 이제 격차가 좁혀지지 않았었던 때가 있었잖아요.
음, 그쵸. 그게 진짜 제일 베스트죠.
네.
어떻게 보면은 엘지가 독주 찬스? 엘지는 독주 찬스는 맞죠.
음.
독주 찬스는 맞는데 어, 이제 제가 볼 때는 끝날 때까지 습과의 대결일 것 같아요.
음, 음.
어, 두 양 팀이 제일 지금 안정적으로 경기를 또 운영을 하고 있고 그만한 또 선수들이 많이 보유가 돼 있는 그런 팀이니까.
음.
어. 뭐 승, 지금 뭐 승률이나 이런 것들로 따져봐도 두 팀이 거의 뭐 압도적으로 지금 어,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
그쵸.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두 팀 모두 이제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목표가 확실한 팀들이기 때문에 페넌트 레이스 일 위를 차지하냐 못 차지하냐 이게 가장 제가 볼 때는 클 것 같아요.
그쵸. 맞아. 이게 위에서, 그러니까 한국 시리즈에서 기다리고 있느냐, 아니면 아래에서 이제 뚫고 올라가야 되느냐, 요 차이가 있잖아요. 지난해 LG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제 페넌트레이스 일 위, 이제 한국 시리즈 진출을 실패를 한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결국엔 정규 시즌 일 위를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을 텐데, 그러다 보니까 키움에게 또 일격을 허용했잖아요.
음. 그렇죠. 어, 제일 중요한 건 역시나 두 팀 모두 여유 있는 운영을 하기에는 두 팀이 너무 촘촘해요, 지금.
음, 음, 음.
<laughs> 일, 이 위 싸움이. 그래서 아마 시즌 끝까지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운영은 좀 어렵다고 봐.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 그래. 지난해 우리 구 승 일 패 할 때 에스에스지는 십 승 일 패하고 그랬다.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렇게 되면은 의미가 없어, 두 팀은.
투인스님께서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이게 달아나야 될 때 가능한 한 많이 달아나야 되고, 이게 또 연패가 또 없어야 된다라는 게 또 이제 이 순위 싸움에서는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어쨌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국에 좀 이제 비가 예보가 되어 있어서 몇 경기 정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저희가 오늘도 역시 재미로 하는 승패 예측 한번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선정한 경기는 이제 케이티와 한화 경기인데요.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쿠에바스 선수, 그리고 한화는 산체스 선수가 또 등판을 합니다.
쿠에바스 일 승 무패 삼 점 삼팔의 평균 자책점. 산체스 선수 진짜 잘하죠. 진짜 사 승 무패에 일 점 사팔의 평균 자책점. 진짜 외국인 선수 복덩입니다.
음.
대체 외국인 중에 저 이렇게 이 좋은 임팩트 보여주는 선수 드물다고 봅니다.
음.
위원님께서는 또 어느 팀 또 꼽아주실 건지 한번 얘기해 주시죠.
칠 연승으로 가죠.
칠 연승 간다. 한화가 간다.
음.
야, 씨. 여기에서 과연 이 한화가 치반꿀의 저주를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냐.
저기 그래서 인지 쿠에바스 추천해달라고 하셨네. 음.
<laughs> 근데 또 위원님 또 마음대로 가야지. 누구 이제 누가 누구 찍어주세요, 누구 찍어주세요.
음.
뭐 이제 역으로 가는 거 생각하고 찍으면 또 그렇게 안 가더라고요.
조스, 조스바님 너무한 거 아니야? 한화 조졌네.
아, <laughs> 하나 조졌네.
어?
<laughs> 어, 우추각이기는 합니다. 우천 취소 각이기는 한데 어쨌든 또 봅니다.
음.
어, 공구님 이천 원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한화팬입니다. 외국인 타자 이 좋은 걸 다른 구단만 쓰고 있었나요? 너무했네. 이게 데뷔전에서도 <laughs> 이게 어, 외야로 공을 보내기만 해도 이제 팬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기립박수를 치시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오그레디 선수가 얼만큼 실망을 줬는지를 알 수 있고.
야, 한화, 한화 팬들 미안하네요. 진짜 졌네. 아, 왜?
난리가 났네.
<laughs> 뭐, <laughs> 제 돈 벌리나요?
난리가 나서 칠 연승 저지. <laughs> 칠 연승 저지.
<laughs> 야, 근데 오늘 <laughs> 다 우치야.
네, 아, 그렇습니다. 과연, 네. 다, 그러니까 오늘 부산 빼고는, 네, 부산 빼고는 비가 다 많이 올 것 같아가지고 우천 취소 각이니까, 어, 내일은 또 이제 이 안경현 의원님이 나오시는, 안경현 의원님이 잘 맞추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오늘 비 많이 온대. 음.
어, 어.
경현이 형 잘해. 저 지찬이 얘기는 경현이 형한테 좀 이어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